안녕하세요.
네?
랜디 선수 시구지구 처음 해보지 않으세요?
네. 네, 세 번째예요.
세 번째요?
그 루시 알죠, 루시.
저희랑 네.
루시 저랑 시구하고 빵 떴잖아요.
아, 그, 아, 그 이후에 <laughs> 뜨신 거예요?
제 신인 때. 씨디 있어요, 씨디.
근데 이번에 하는 애들은 탈이잖아요, 탈.
말해요? 통역 있어요, 통역 없어요?
말 못해요. 아, 통역은 안, 안 돼요. 바디랭귀지로 하셔야 돼요. 이제 두 분 같이 안 가고 따로 가요.
저희 어서예요.
네, 초등학교부터 어서해요.
네?
네.
어사라고요?
네.
어서요, 어서.
어.
이거 아 이거 내가 그때 잠실에서 말하려고 했는데 이거 말하려 했어요.
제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뭐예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에이. 자, 인맥이 인맥이죠, 인맥.
들어줘요, 들어줘요.
아 내년에 말할게.
아, 들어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다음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병현이가 야구를 하려고 초등학교로 왔어요.
네. 네.
야구 아니 아니요.
전학으로 온 거예요?
그냥 학교 모범생 부반장이었는데
그럼 야구부에?
저는 학교 그냥 그 학교 다니고 있었어요, 원래.
아, 네.
제가 삼 학년 주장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테스트를 봐야 되잖아, 병현이.
아, 네.
야, 영준아 가서 캐치볼 좀 해줘라 했는데 병현이 이제 제가 첫 공을 받아줬죠.
네. 네.
병현이 첫 공을 떴잖아요.
오, 오, 운명이다.
아, 떴잖아요.
루시 떴잖아. 루시 떴잖아요.
아, 무슨.
떴잖아요, 여기.
병현이 떴잖아요.
그때 어땠어요, 병현 선수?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안경 이거 껴가지고 코 찔찔이에다가 코치님 안녕하세요 이러고.
에이.
바보 아니에요?
너 바보였잖아.
나 바보야, 뭔 바보야.
공부는 잘하는데.
공부 잘하긴 했어요, 진짜로?
아, 공부 잘했어.
공부 잘했어요. 반에서 일, 이 등 했어요.
진짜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네.
살짝 제가 말썽 피우면 칠판에
네.
칠판에 적는 사람.
적잖아요.
적는 사람이요.
저는 항상 떠든 사람 적히는 사람이고
아, 떠든 사람이고 여기는 그걸 적는 사람.
적는 사람.
적는 사람. 그래서 어사예요.
아,
영재가 공기 잡고 그래요, 막. 근데 아, 제가 제가 하지 말라 하죠.
초등학교
제가 공기 잡죠, 여기.
영준 선수 첫인상 어땠어요, 그럼 초등학교 때?
영재가 키, 키 한 이만 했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 엄청 컸어요.
그때도 <laughs> 초등학교 삼 학년 이만했다고요?
올해
한, 한 피디님 정도?
그때부터 약간 좀 덩치가 있었어요, 그러면?
네, 키 컸어요. 덩치도 있고.
음.
저 초등학교 때 구십육 킬로그램였어요.
왜? 거짓말.
진짜로.
칠십육에 구십육 킬로그램.
초등학교 육 학년 때요?
오늘 잘할 수 있어요? <laughs> 랜디가 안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줬어요? 다시 다시. 무슨 말이지? 손. 손 잡아. 아, <laughs> 죄송해요. 오. 연습했어요? 이야. 어, 선생님 왔어요.
네, 건우 있다, 건우.
건우.
김건우.
건우 선수예요, 저 왜?
김건우 닮았어요.
뼈다귀가요?
네.
두상이 건우인데요.
건우 봐봐요.
배, 베티가 훨씬 귀엽죠?
건우, 건, 어, 건우보다 베티가 낫다?
당연하죠.
건우가 낫죠.
와, 그건 아니지.
에? 아, 귀여워라. 누가 시타 해줄 거예요?
제가 시타예요.
다 치고 인사해야죠.
시구.
안녕하세요. 안녕.
예쁘죠? 귀엽게 생겼죠?
귀여운데요?
그쵸?
눈 착하게 안 뜨는데, 근데 좀 착하게 떠야 될 것 같아.
눈, 눈 착하게 떠봐요.
어, 화나 있는데 지금 벌써? 방망이 일단 한번 잡고. 너무 잘 잡네. 스윙, 스윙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너무 평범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럼 뭔가 타격 폼이라든지 막 이런 게 좀.
타격폼? 차세대 거포 안현민 따라갈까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안현민 이렇게 이러고 치는 거 같은데. 이렇게
오, 오.
맞죠?
레그킥을 해야 돼요?
아, 레그 킥.
푸리도, 푸리도 저렇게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그래서
그죠?
바로 홈런.
거, 거포.
거포.
거포 잘하는데요?
귀엽죠?
아니, 맨 처음에 이렇게 한번 배트로 외야 한번 가르키고 가르키고 이렇게 들어가 하는 게 나을 거예요. 그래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들어서 이렇게. 오. 병현 선수는 타자 타격 별로 못 하잖아요.
저요?
네.
에이스죠.
뭐가 에이스예요?
저 애들 못 칠 때 저만 치고, 제가 못 칠 때 애들 치고.
왜? 못 쳤잖아요.
제가 못 치는 날이 더 많다는 말이죠.
제가 민지전에서 봤잖아요. 병현 선수 어떻게 치는지.
왜 저 이 안타 쳤는데 그때.
별로였잖아요.
조용호보다 홈런 많이 칠 거예요 진짜.
선수 잘 지낸대요? 연락 안 하죠?
그런데요? 해요.
해요?
명준이가 최근에 막 보고 싶다 얘들아 하면서, 그냥 저희들 다 같이 보고 싶다 하면서 빨리 올라와라 막 이러죠.
네. 진짜요? 이제 영준 선수랑 건우 선수 다 있어요, 그러면?
다 있죠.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그런 건 맨날 명준 선수만 하나 봐요. 얘들아 보고 싶다, 살아간다.
영준이가 좀 애교쟁이에요.
또 별로네요, 좀.
생긴 거에 다르게 좀 애교가 많아요.
생긴 건 뭔데요?
생긴 거? 자, 그냥 잘 먹게만 생겼어.
빨리 집들이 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아니, 형우 올라오고 뭐 쉬는 날에 한번, 아, 안 돼. 취소되는 날에 한번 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맨날 너무 스케줄이 엇갈려가지고 지금 누가 너무 바빠가지고 인, 네, 인터뷰 못하는 어떤 사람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쵸. 그러게요. 선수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laughs> 확실히?
시구 이거 이름 베티. 베티. 네, 안녕하세요.
통역 없어요?
통역 제가 해드릴게요. 네, 저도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근데 배티 건우 선수 닮았대요.
어, 건우예요.
<laughs>
근데 피디님이 건우보다 배티가 더 낫다는데.
아, 진짜요?
피디가 더 잘생겼대.
<laughs> 배티, 네?
아, 여잔가? 여자예요?
모르겠어요.
네?
여자예요, 배티?
배티? 오른발. 예. 왼발 빼요. 왼손잡이에요? 오케이. 오른발 빼고 들고 던져요. 세리머니 준비한 거 없어요?
<laughs>
캐스팅인데요?
어때요?
귀엽네.
이거 해도 될까요?
어, 세리머니 이거 괜찮아. 이거 들썩이는 거.
그럼 던지기 전에는 뭘 하면 좋을까요?
던지기 전에 타자를 교란시키는 거 어때요? 그렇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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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거 두 바퀴 돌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어떻게 할게요? 근데 난 이게 들어갔으면 좋겠어. 던지고 나서 던지고
<laughs> 너무 좋아요.
하고 오!
세리머니 하고
내려올 때 어떻게 할까요? 이게 시그니처? 시그니처 이거 돼요? 이거 아니지!
너무, 너무 불미스러워요.
티.
배티. <laughs>
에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건 배치 안 돼요.
야, 병현아, 받아봐. 다 했어?
어, 그렇게 한번 하고.
하고 교란 작전. 하고 오케이.
오!
잘하는데? <laughs>
하고 하고.
너무 잘 던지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된다, 이거 된다.
그건 뭐예요? 남자친구 아니에요?
잘 가르쳐줘서 감사하다고요?
남자친구 사이에 양쪽 거 아니에요?
<laughs>
먹이 먹이 뼈다귀.
말로 해봐요, 말로. 얘, 얘도 말 못해요?
네. 푸리도 감사하다고요? <laughs> 근데 배티 너무 엉덩이 같아요, 밑에.
번호 번호 한번 알려줘.
건선도 엉덩이.
아, 이거 안 된다니까 이거. 이거 안 돼요.
뭐라고요?
애기 애기들 많이 와요. 애기 안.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거.
뭐라고요?
안 돼요.
안 되는 게 뭐라고요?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해봐요. 이거 안 돼 이거. 에이, 이거 안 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해요? 왜 이렇게 좋아해?
셋, 셋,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니 무서워 눈이.
둘 다 너무 눈을 착하게 안 되는데?
뒤에 돌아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뒤에서 이러고 있으면 무서워서 할 것 같은데.
우리 초등학교 때 있었던 일도 없어요? 두 분 엄청 오래된 친구네요. 한 십, 십몇 년 된 친구.
그쵸. 십몇 년 됐죠?
근데 왜 어사해요?
근데 병현이는 일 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봤어요. 학교가 달라도.
무조건 봐요.
아, 야구하다가요?
그러니까 영준이가 대구에 있고, 대구에 있을 때나 밥 먹거나 하니까.
아니요 아니요. 밥 먹거나 뭐.
아, 영준 사인 하나 하고 가실래요?
아 네네.
여기 잘 모르시죠?
어, 뭐야?
여기가 저희 공간이거든요.
깨끗해, 깨끗해.
보여요, 저기? 벽.
오.
어, 여기가 제일 시원해.
저기 원래
어, 시원해.
야, 영준아, 드리프트.
아 네. 제가 타지법 알려주죠. 핸들 이렇게 잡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적어요?
이렇게 엄지를 넣고 핸들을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올려준다는 느낌.
네. 네. 그건 뭐예요?
이렇게 올려준다 이렇게.
그게 무슨 느낌이세요?
올려준다는 느낌.
누가 운전을 그렇게 해요?
올려준다는 느낌.
너무 엉, 너무 옹졸하지 않아요?
이게 아니라 올려준다는 느낌.
네. 그거 운전을 그렇게 하신다고요?
표정 그렇게 해야 돼.
이, 입까지 모아주면서.
백만이에요?
백만 가자도 있고요.
백만? 몇 년 걸릴까?
삼행시 하셔도 돼요.
왜 Z밖에 안 그려?
저희한테 하고 싶은 말 적어도 돼요.
하고 싶은 말이요?
네.
영준 선수 요새 너무 재밌어요.
이 각도가 뭐지? 나 살짝 이 각도 괜찮은데?
그 각도가 뭔데요?
오른쪽에서 찍은 거요?
아, 외널사.
왼쪽인데 이 각도.
외널사, 외널사.
외널사.
아.
외널사.
살짝 아래 각도.
오케이.
그럼
어, 어떻게 집에 한번
살짝 아래,
턱살, 턱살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해볼게요.
외널사에 살짝 아래 각도.
턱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저 연습할 시간을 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살짝.
자, 이걸 이걸로 보고 계세요.
살짝.
어, 어.
살짝. 어.
그쪽 너 오열사라며.
아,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요 각도.
이쪽에서 찍는 거 아니야?
외널사래요, 외널사.
왼, 왼쪽 얼굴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저희가 너무 힘드니까 앞으로 이렇게 다가와 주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 시구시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랜디의 새로운 친구들 배티와 푸리가 함께하는데요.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랜더스 홈스팬 랜디에 나타난 미스터리 뼈다귀 사랑스러운 푸들 푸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네, 랜디에게 예절 교육을 함께 배우고 있고, 네, 어떤 식으로 보일지 함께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여운 시구처럼 오늘 기분 좋은 승리할 수 있도록 목소리 한번 오 초간 발사!